직곡의 오늘의 화두. 오늘은 조주종심 선사의 금조우 풍기를 알아보겠습니다. 어느 날 아침 조주 선사와 제자 스님이 함께 있을 때 일이다. 제자 스님이 조주 선사에게 아는체하며 물었다. 백골이 모두 무너져 흩어지고 한 물건만 오래도록 항상 신령스러울 때는 어떻습니까? 그러자 조주 선사가 답했다. 오늘 아침에 또 공연히 바람이 일어났구나. 여러분은 조주 선사의 말씀을 듣고 에고에서 일으킨 바람을 그치고 다시 참나로 돌이키셨나요? 그렇지 못하셨다면 부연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. 제자 스님은 참선 중 참나에 대한 어떤 체험을 바탕으로 조주 선사에게 은근히 자신의 경지를 드러내며 자랑하듯 묻습니다. 백골 즉 사대로 이뤄진 몸을 잇고 한 물건 즉 참나만 오래도록 항상 신령하다고요. 물론 어떤 체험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지금 묻고 있는 이 순간은 깨어있지도 못했고 오히려 그 체험이 독이 돼서 그걸 스승에게 자랑하듯 표현하며 칭찬을 바라는 에고성이 가득 묻어있고 너 대단하구나라는 답까지도 은근히 바라고 있습니다. 그래 스승인 조주선사는 그런 제자에게 이 순간도 적절한 가르침을 잊지 않습니다. 백골 즉 오온 육근을 초월해 참나인 한 물건으로 머물면 되지. 에고 특유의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오히려 깨어있지 못하게 됐다라는 의미로 오늘 아침 또 바람이 일어났구나 하고 따끔하게 제자 스님의 어리석음을 경책합니다. 여러분도 그와 같이 참나에 머물면서 그걸 자랑하려는 에고의 작용을 불어일으키지 마시고 오히려 더 깨어서 한 물건으로 머무시길 바랍니다. 그럴수록 더욱 참나의 광명이 드러나게 됩니다. 다시 화두로 돌아가 어느 날 아침 조주 선사와 제자 스님이 함께 있을 때 일이다. 제자 스님이 조주 선사에게 아는체하며 물었다. 백골이 모두 무너져 흩어지고 한 물건만 오래도록 항상 신령스러울 때는 어떻습니까? 그러자 조주 선사가 답했다. 오늘 아침에 또 공연히 바람이 일어났구나. 발.